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바걸스 제시카와 저희가 이번에는 심지어 이 추리게임을 위해 야외에 나와 있습니다.
제니예요. 와, 저희가 이번에 또 새로운 미션을 받았죠?
맞아요. 훨씬 더 스케일이 커졌는데요.
와,
여러분 이번에도 저희와 함께 명탐정 컵반즈가 돼서요. 추리게임도 풀고 또 여러 가지 상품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요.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사건 영상부터 보셔야 돼.
맞아요. 사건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의뢰 영상 보시죠.
보시죠.
컵반주문이 누군가 내 금고를 훔쳐간 것 같소. 금고엔 햇반 컵반 비밀 레시피와 함께 소중한 물건들이 담겨 있다오. 범인이 서재 곳곳에 이상한 흔적을 남겨놨던데 이걸로 금고의 행방을 꼭 찾아주게나.
아, 그러니까는 이번 미션은 김 회장의 금고를 찾는 거네.
맞아요.
응.
여러분 명탐정 컵반즈 해보셨다시피 이번에도 영상을 보고 문제를 풀고 이 금고가 있는 주소를 알아내면 되는 겁니다.
응. 그렇지. 이거 기대되는데.
그쵸? 자, 그럼 다음 영상을 보면서 저희 추리를 해갈 텐데요.
응?
그 전에 먹고 시작해야죠.
어. 아이, 그럼요.
다 준비해놨습니다.
응?
자, 빅햇반컵반 스팸 마요 덮밥과 빅햇반컵반 스팸 김치 덮밥.
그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킨 마요 덮밥입니다.
아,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일단 세 개를 우리가 한 입씩 이렇게 먹으면서 시작해볼게요.
그럼, 응.
단서를 통해 금고가 있는 주소를 찾아서 금고가 있는 지역부터 찾아야 하는데 첫 번째 단서부터 쉽지 않겠어. 영어 단어와 물방울의 색깔이 연관이 있는 걸까?
자, 그러면 머스타드니까 지금 요거, 요거,
응. 그치. 응. 잘한다, 잘한다.
야, 지금 9잖아. 지금 저희 첫 번째 줄 찾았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볼게요.
응. 응?
이 영상에 두 번째 단서를 남겨놓은 건가?
1, 3, 3, 5, 6, 3, 2, 5, 2, 7, 1, 1.
들어가?
숫자를 잘 듣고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면 정답을 찾을 수 있겠어.
이런 거 아닐까?
뭐?
자, 1번이 일단 띠긋이잖아, 띠긋.
누가 띠그이랑 쌍디귿.
<laughs> 죄송해요. 자, 쌍띠긋이 있지? <laughs> 쌍띠긋 아니고.
응?
세 번째로 가면은 지금 치읓이야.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걸 1번으로 하고 다시 3, 3, 3 가면은 뚜, 우? 알았다! 뭐? 나도 그 느낌 왔어, 그 느낌 왔어. 이거 풀었다, 이거 풀었다, 풀었다.
단서를 통해 금고가 있는 나머지 주소를 찾아줘잉. 폴더에 단서를 숨겨놨나? A? B?
내가 봤을 때 두 번째 주소 요거만으로도 우리 그냥 이 동네가 다 뒤지자.
<laughs> 우리가 무슨 조그마한 동네 가는 것도 아니고.
<laughs> 빨리 가고 싶단 말이야. 자, 일단 세 번째 거.
자, 그렇지.
아, 요상한 문자들이 어지럽게 나열돼 있군.
도형을 연결하면 답을 찾을 수 있는 건가? 하, B폴더도 한번 열어봐야겠구만. 숫자와 A폴더 속 도형이 관련이 있는 것 같아. 식을 풀면 나머지 주소를 알아낼 수 있겠군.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 주소지에 가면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것이 준비되어 있다고 내가 내부 관계자를 통해서 들었어.
아, 진짜?
난 너무 갖고 싶어. 반드시 풀어내고 말 거야, 내가 이거.
그러면은
이렇게 도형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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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가지고 이 꼭지점이 여기 있으니까 이 꼭지점으로
이쪽을 연결하는 거지. 두 개다, 네 개다, 이렇게 해서.
아, 맞는 것 같은데?
대박!
금고만 찾으면 뭐하나. 비밀번호를 알아야 물건을 챙기지.
우리 컵반지를 뭘로 보고. 색 조합을 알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 같은데?
이 네 번째 퀴즈 같은 경우는 세개 조합을 알아내라고 하는데.
전 이거 알 것 같아요. 난 이게 제일 쉬웠어.
아, 진짜?
네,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초록색은 뭐랑 뭐가 만나야 초록이야?
흰색에다가 <laughs> 아닌가요? 노란색을 어디다 섞으면 되지? 파란색에다가?
그치, 노랑에 파랑을 섞으면 초록색이 되겠지.
노란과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지, 알겠지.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
알겠어, 알겠어. 자, 그러면 마지막 퀴즈.
디지털 숫자를 쓸 때 각 획의 순서를 뜻하는 것 같은데 숫자 안에 이 작은 숫자들은 또 뭐지?
저 숫자에 집중하지 말고 그 검정색 바 안에 들어있는 작은 숫자에 집중을 해봐봐.
응.
근데 여기에는 뭔가 반복되고 있는 패턴이 있어. 모르겠냐? 모르겠어. <laughs> 역시 머리는 제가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봐봐, 봐봐.
여기가 이렇게 있지. 그러니까 여기가 3, 요게 6, 요게 7, 요 밑에 7 두 번이
그럼 이거 나오는 거지, 이게 나오는 거지, 이게 나오는 거지.
추리가 다 끝나셨다면 CJ 더마켓 명탐정 컵반즈 페이지에 딱 들어가셔서 바로 금고의 위치를 제출하는 거죠. 지역, 비밀번호, 나머지 주소, 여러분의 이름과 핸드폰 번호, 주소와 이메일 해서 바로 제출하면 끝!
자, 저희가 이 주소와 그리고 이 비밀번호를 가지고 일단 출발하고 있습니다. 얼른 가자, 가자, 가자. Let's go 한번 할까? Let's go!
안녕하세요. 컵반즈 사무소입니다. 저희 입장 전에 온도 체크 먼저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네네.
손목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번호 한 번만 적어주시면 저희 혹시 온라인 이벤트 참여하고 아, 네, 좋습니다.
네. 네네네. 문제 풀고 왔어요.
그럼 저희가 이 공간에서 세 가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세 가지.
첫 번째는
여기서 인증 이벤트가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품을 가지고 자유롭게 인증을 하시면은 저희가 6월 30일 날 일괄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고 현장에서도 선물을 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저쪽에 보시면은 세 가지 단서를 가지고 추리를 통해서 문제를 푸실 수 있으시고요.
네. 오, 대박.
그 다음에 문제의 정답 개수에 따라서 드리는 선물도 또 달라져요. 그래서 꼭 제한 시간 15분 내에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인터넷에서 푼 문제를 가지고 금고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네.
금고를 여실 수 있는 기회는 딱 3번이 있으니까는 신중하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세 번.
이게 김 회장의 금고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오.
어.
와, 여기 금고가 있네.
우와. 오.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열으라는 거야?
너 그때 우리가 그 영상에서 문제 풀었을 때 그 비밀번호 나왔잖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비밀번호를 맞추면 되는 거야.
어. 어. 대박, 대박, 대박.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우와.
와, 여기에 이렇게 무슨 약간 골드로 된 명함하고 이런 골든 티켓이 들어있어요.
명함.
이거 다 금인데 이거 다 주시는 건가요, 이거?
대박. 조용히 좀 해.
금고라서 이거 금인가요?
아니, 사람들이 얼마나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걸 주겠냐? 진짜.
아, 아니 근데 이 골든 티켓에다가 이름을 적어가지고 여기 리셉션에 제출을 하면은 6월 29일까지 50명을 추천해서 순금 명함 카드 자기 이름을 박아서 준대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주는 게 맞다니까?
정말로?
오!
대박이야.
그러니까 여기다 빨리 이름을 우리가 써가지고 이 골든 티켓을 저희가 제출하러 가겠습니다.
어, 빨리 빨리. 어, 어. 가자, 가자.
저희 이거 금고 열었거든요. 이 티켓을 발견했는데 이거 제출하는 거 맞나요?
이 작은 부분을 저희가 뜯을 거예요.
네.
뜯어서 이렇게 응모함에,
아, 여기다가 바로.
그러면 저희가 추첨을 할 때 이 응모함에 추첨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그리고 이 큰 골든 티켓은 저희가 기념품으로
이거는요? 아, 네.
기념품.
드리고 있어요. 네.
이거 진짜 금인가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나도 넣자, 나도 넣자. 자, 행운을 <laughs> 바라면서 이렇게 넣었어.
그러면 이게 끝인가요?
아니요, 끝이 아닙니다. 저희가 선착순으로 오신 분들께 이 지류 상품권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 아, 저희는 지금 빨리 왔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거죠?
뭐야?
네, 맞습니다.
뭔데, 뭔데, 뭔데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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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보니까는 이거 CJ 더마켓 이거 상품권, 상품권.
우와.
이건 일찍 오셔야 여러분 선물 받으실 수 있어요.
아, 열심히 문제 푼 보람이 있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받고.
근데 여기서도 선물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이것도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를.
와, 여기 진짜 풍성하다.
아, 너무 좋다 여기. <laughs> 언니 빨리 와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컵받침 무늬 탐정 사무소가 꾸며져 있어.
와, 대박.
우와.
여기 완전 내가 좋아하는 컨셉이잖아.
우와.
여기 진짜 제 토요미스테리 방처럼 다 꾸며놓으셨네요. 장난 아니, 지금 내가 오늘 탐정 같은 느낌인데?
아니 이건 뭐야?
아, 저거는 그 탐정사무소의 도청장치 같은 거 있잖아.
어. 어.
그 도청하는 그거야.
아 진짜.
근데 여러분 이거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우리가 문제풀이 할 때 그 용의자들 관련해서 이게 다 맞지, 맞지, 맞지.
어머머 맞네.
이분들은 이 추리 게임에 너무도 진심인 분들이야.
맞아. 소품들도 되게 디테일하게 해놨어.
하나하나 다.
나 여기 앉아봐도 돼?
와, 완전 맞아, 맞아, 맞아.
되게 뭐 있어 보이지 않을까? 이번 범인은 누구야?
<laughs> 절대 안 어울려.
<laughs> 나는 이런 데 오면 꼭 책을 한 번씩 보게 돼. 이게 진짜 책인지.
<laughs> 내가 봤는데 이 책도 지금 이 테마에 맞춰서 붉은색으로 다 하신 거야.
어.
이 철수할 때 저 주시면 안 되죠? <laughs>
언니 여기 코스튬점도 있어.
이거 우리 무늬 탐정님께서 그 영상에서 입고 나온 그거잖아.
맞다 맞다.
여기 한번 입어봐봐.
우와.
<laughs> 어머, 얘 잘 어울려.
첫 번째 무늬에서 나 이래도 될 것 같아?
너 오늘부터 여기 취직해. 얘는 그냥 두고 갈게요. 야! 그 무늬 탐정하고 너무 똑같아.
정말? 어머 진짜. 오, 너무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여기는 아무 데서나 사진을 찍어도 진짜 잘 나올 것 같아.
맞아요. 정말 컨셉 장인 수준으로 너무 잘 꾸며놓으셔가지고.
여기가 바로 셀카 맛집이야.
그리고 여러분 잊지 마세요. 이 곳에서 인증샷을 찍어서 여러분 인스타그램에 올리시는 거랍니다. 필수 해시태그도 잊지 마시고요. 우리 좀 얼른 해보자.
오, 좋아 좋아.
해보자.
내일 찍을 거야? <laughs> 숨을 쉬니?
<laughs> 아, 이게 컷이야.
아니, 숨을 쉬냐고.
아, 잠깐만. 진짜 잘 나왔어, 나. 짱 잘 나왔어.
오, 진짜?
너도 빨리 찍어봐봐.
약간 내가 되게 지적인 여자인 것처럼.
야, 근데 지금 대박이야. 왜냐면은 이 공간 자체 너무 잘 나와.
왜? 너무 잘 나와?
너무 잘 나와. 와, 진짜 멋있어. 이거 진짜 짱 예뻐. 자, 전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요 사진, 요 사진, 요 사진까지 너무 예쁘죠?
나도 올렸어. 사진 보시면 아, 언니가 진짜 예쁘게 찍어줬어요. 오, 또 색다른 나의 모습으로 인스타 인증.
자, 다음으로 또 보실 것은 바로 여기 브랜드 존입니다.
우와.
이게 보니까 명탐정 컵반즈에 관련된 여러 가지 굿즈들을 또 제작해 주셨어요. 내가 아까 이거 들고 이렇게 사진을 찍었거든?
오. 응.
근데 이게 연필 같은 건가 봐.
오. 오, 그런 것 같아.
되게 특이하고 여기에 막 수첩, 이런 봉투, 그리고 막 이런 스티커까지.
우와. 우와. 어.
와, 이거 하나 갖고 싶다.
뭐야?
왜냐면 나 토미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뭔가 경찰서 파일 같은 거 이런 거 있으면 되게 나 도움 많이 될 것 같은데.
어, 어. 아, 어, 어, 어.
욕심나네요.
<laughs>
아, 그리고 여기 팝업 스토어에서 이렇게 와보시면요, 햇반 컵반즈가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어요.
어.
무슨 박물관 같은 느낌이야.
오, 그니까. 아, 근데 이거 되게 아이디어 좋은데?
그러니까 특히나 새로 나온 3종 이 아이들은 이렇게 잘 되어 있죠.
어. 어?
자, 이곳은 체험존입니다. 아니, 여태까지 수많은 장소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직접 문제까지 맞힐 수 있는 거죠.
와. 어. 어. 아. 우리가 아까 이 받은 카드 있잖아. 여기에 이 세 문제를 풀고 문제를 제출하라 그랬어.
맞아요, 여러분.
어.
여기 일단 1번 문제가 있는데요.
응.
문장에서 6글자를 지워서 하나의 단어를 만들어보래. 그런데 여러분, 제가 대단한 힌트를 드릴게요.
뭐? 어?
여기가 어디야? 명탐정 컵반즈 팝업 스토어잖아.
그치?
그러면 이 사람들이 생뚱맞은 문제를 내놨겠냐고. 분명히 빛, 햇반, 컵반, 뭔가 업그레이드된 내용과 관련된 그 숫자나 키워드일 거야.
언니는 진짜 천재야.
진짜?
어, 왜냐면 저번 영상에서도 그랬거든.
자, 그랬거든.
어.
자, 그렇다면 내가 생각했을 때 6글자를 지우라고 했잖아.
응? 어.
그러면 요게 하나하나니까 이거야! <laughs> 자, 이번에 두 번째 문제가 바로 여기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 나는 숫자는 약한데 1, 2, 2, 3, 6, 3 여기에 들어간 이 숫자만 맞추면 되는 거야.
아, 근데 잠깐만.
자, 여기가 바로 세 번째 문제가 있는 곳입니다. 저희가 지금 약 한 10분 정도 이 앞에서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문제가 풀어지지 않아요. 너도 지금 나랑 같은 생각한 거지? 6, 5, 4, 3, 2.
6?
정답은 1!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 진짜로 단순하게.
이 색깔에 뭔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지금 색이 다 다르잖아.
아, 나는 숫자에 더 의미를 보고 있거든.
그러면 색깔과 숫자가 뭔가 의미가 있는 거 아닐까? 여기는 좀 영어를 좋아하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그 다음에 맞는 거 같아. 얼른 써, 얼른 써.
알았어. 퀴즈 3개 다 썼는데 이제 어떤 상품을 받을 수 있나요?
썼어요.
네, 일단 퀴즈 답이 전부 다 맞아서 네, 고생 많으셨고요.
네.
그리고 상품으로
네. 아, 이거 이렇게 다 퀴즈 맞춰서 주는 거예요?
네, 이게 전부 다 똑같이 드리는 건 아니고
네.
네.
문제 정답 개수에 따라서 하나씩 드리는 건데
아. 여러분도 문제 한 개를 맞추시면 랜덤으로 빅햇반 컵밥 한 개를, 두 개를 맞추시면 랜덤으로 빅햇반 컵밥 두 개를, 세 개를 맞추시면 이 세 개를 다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응? 오.
끝이 아닙니다.
끝이 아니에요? 네.
세 개를 전부 다 맞추신 분들께는
네.
뭐야, 뭐야?
여기에 있는
굿즈, 굿즈?
우와, 언니가 아까 갖고 싶다 그랬잖아.
갖고 싶다 이거 아까 저.
굿즈 키트를 하나씩 추가로 드립니다.
와, 대박!
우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우와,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근데요, 저희 아까 인스타그램도 올렸는데 그것도 뭐 상품 주시는 거 아닌가요?
맞아, 맞아.
네, 그것도 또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업로드 하시면은 저희가 또 햇반 3번들까지
네.
이제 이거 집에 어떻게 다 가져가?
아니, 혼자 사는 사람들은 여기 꼭 와야겠네요.
와. 또 가야겠어, 진짜로. 와.
제가 가져가시라고 쇼핑백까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준비했습니다.
우와, 아니, 여기 쇼핑백도 이렇게 디테일 봐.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여기.
자, 잔뜩 챙기자, 잔뜩 챙겨.
와, 진짜 바리바리 가져갑니다, 저희가.
<laughs>
이게 다 가져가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정말.
무거워, 무거워.
너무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아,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명탐정 컵반즈 팝업 스토어를 체험했는데요.
너무 재밌었어.
정말 사진 찍을 때도 많고 추리도 풀고 선물도 잔뜩 받아간 느낌이에요.
<laughs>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저희 영상의 댓글과 그다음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여러분들도 추리 영상을 푸셔야 됩니다.
<laughs> 자, 이 명탐정 컵반즈 팝업 스토어는 6월 7일부터 6월 27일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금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아주 짧게 짧게.
서두르셔야 돼요. 평일은 오후 2시부터 저녁 9시까지, 주말은 12시부터 저녁 9시까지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오.
뭐 친구분이랑 오셔도 좋고 데이트로 와도 되고.
아니, 여기는 혼자 와도 좋을 것 같아. 그냥 두둑히 가지고 갈 수가 있으니까는.
혼자요? 또 와요? 제니는 이제 장 보러 안 가고 그냥 여기 팝업 스토어에 와서 계속 문제를 풀고 햇반 쿠폰을 받아간다는.
여기를 계속 오려고요. 네. <laughs>
네, 여러분들 꼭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디바걸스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잘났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게 더 좋네.
너는 꼭 내가 고개를 숙일 때 잘 나왔다 그러더라?
고개를 숙여야 예쁘더라, 언니는. 하나, 둘, 셋.